음, 좋아요. 그러면 어중간한 할인은 할인이 아니니까 제가 오십만 원대.
어?
예, 오십만 원대.
어, 진짜요?
네.
원장님, <laughs> 뭐 하세요?
네? 왜요, 왜, 왜, 왜? 아, 화분에 물 주려고.
원장님,
예?
지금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예. 예, 얘기해요.
저희 그 사십팔 채널 귓속형 보청기 있잖아요.
음, 음.
그거 살려면 보통 센터에서 얼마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어, 어떤 브랜드냐, 그리고 채널 수가 얼마나 되냐, 그리고 뭐 성능, 그리고 형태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이긴 한데, 평균적으로 아이티씨 형태로 봤을 때 팔십만 원에서 뭐 백만 원 초중반대? 그 정도에 형성돼 있어요.
음,
그래서 대학병원이나 어, 이비인후과에서 보청기 센터랑 연계돼 있는 그런 센터 가시면 가격은 좀 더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특정 브랜드를 팔기 때문에 어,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센터에서 취급하는 보청기랑은 또 틀려요.
음, 그러면은 그 센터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음. 그렇죠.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 정찰제로 운영하는 센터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일, 일정 브랜드들은 뭐 정찰제로 하는 데도 많아요. 예.
음, 그럼 보청기 중에 가장 높은 채널 수는 몇 채널이에요?
음. 지금 현재 기점으로 봤을 때, 개발 기술로 봤을 때, 어, 모든 제조사를 통틀어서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육십사 채널이 지금 현재 기점으로 가장 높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사십팔 채널 보청기면은 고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어우, 좋은 거죠. 어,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죠.
어, 싸게 해주세요.
네. <laughs> 뭐라고요?
싸게 해주세요.
뭘 얼마나 싸게요?
어, 한 대 칠십만 원 해주세요.
에이, 안 돼요. 무슨 칠십만 원이야.
그러면 육십만 원.
예. 이 사람 보게. <laughs> 안 돼요.
아니, 이번에 수원센터 확장도 하셨는데 기념으로 할인 이벤트 한번 하시죠.
예. 네. 음, 좋아요. 그러면 어중간한 할인은 할인이 아니니까 제가 오십만 원대.
어?
예, 오십만 원대.
어, 진짜요?
네.
어, 그러면은 오십만 원에서 블루투스 기능도 추가.
네, 오십만 원대 해드릴게요. 네. 뭐, 아, 아까 공짜로?
네.
아, 공짜로 넣어달라고?
네네네. 공짜로.
그거 유료인데?
아, 좀 해주세요. 기분 좋게, 확실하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 조건을 하나 걸게요. 수원센터에 방문하시는 고객에 한해서 저희가 사십팔 채널짜리 보청기를, 특히 스위스 브랜드 보청기를 오십육만 오천 원에 예, 제공을 하고 블루투스 기능도 원하신다면 무상으로 탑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또한 방문객 모두에게 보청기 석션기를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청기 한 대당 얼마예요?
이러면 되죠? 네. 한 대당 오십육만 오천 원까지 해드리겠다고.
게이드 갑니다.
응. <laughs> 잘 가요.